전직 임직원이 수조 원을 투자하여 독자 개발한 반도체 핵심 기술을 유출하고 이를 바탕으로 중국에서 반도체 회사를 설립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인물은 삼성전자의 핵심 기술을 활용하여 전문가를 유치하고 불과 1년 만에 시제품을 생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의 반도체 산업 중심지로 목표를 두고 설립된 청두 가오전은 삼성전자에서 상무와 하이닉스 반도체 부사장을 역임한 최 씨에 의해 4년 전 설립되었습니다. 최 씨는 회사를 설립하면서 삼성전자에서 연구원으로 근무한 오 씨 등 여러 기술 전문가를 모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찰은 삼성전자의 반도체 공정 기술이 유출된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경찰은 오 씨의 자택에서 반도체 제조 공정도와 관련된 문서를 발견했습니다. 유출된 기술에는 PRP, 반도체 제조 공정의 핵심 조건을 정리한 기술과 MTS, 품질 향상을 위한 규격 관련 기술이 포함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반도체 기술은 공정 조건을 설정하기 위해 수많은 평가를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어 5년이 걸려서야 공정 조건이 정해진다면 유출된 기술을 사용하면 몇 달 내에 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회사는 보통 4에서 5년이 걸리는 웨이퍼 시제품 생산을 1년 3개월 만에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경찰은 핵심 공정 기술이 사실상 전체적으로 유출된 것으로 보고 있으며 개발 비용이 약 4.3조 원에 달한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실제 피해 규모는 경제적 효과를 고려할 때 정확히 산출하기 어렵습니다. 경찰은 최 씨와 오 씨를 검찰에 송치하고 이 회사로 이직한 약 30명의 다른 임직원에 대해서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회사들이 기술 인력을 유치하기 위해 높은 연봉을 약속하고 2에서 3년 후에는 해고하는 사례가 많다며 기술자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